충격적인 행동을 했다. 이찬원은 뭘했어요? 깜짝 놀랐다. 이월 이일 트롯 전국체전 녹화장에서 스태프들은 이찬원과 주현미 선배 감동적인 이야기를 다시 전했다. 트롯 전국체전 초대받아서 이일에 촬영했다. 한 스태프의 말에 따르면 그날 이찬원과 주현미 선배님이 녹화장에 일찍 왔다고 합니다. 날씨가 너무 좋아서 이찬원이 주현미 선배님한테 직접 커피를 사준다고 합니다. 이는 자신의 아이돌에게 존경한 표시입니다. 가수 주현미 아직 유명하지 않는 이찬원이 이상형입니다. 가수 주현미는 이찬원의 이런 행동에 깜짝 놀랐고 이찬원에게 감사한다고 합니다. 그녀는 끊임없이 이찬원 마음 칭찬했습니다. 이후 두 사람은 트롯 전국체전 녹화를 앞두고 뜨거운 커피를 마시며 즐거운 대화를 나눴습니다. 이찬원, 설명절 이백 인분 도시락 기부로 따뜻한 나눔 실천. 미미트롯은 트로트 가수 이찬원의 이름으로 백오십만 원 상당의 도시락을 지난 오일 기부했다. 미미트롯은 일월 일일부터 이십칠일까지 진행된 이천이십일 년 첫 미미트롯 일월 가왕전에서 총 육십오만 오천오십칠 표를 얻어 목표 표수 십오만 표의 사백 퍼센트 이상을 달성했다. 도시락은 소갈비찜을 주메뉴로 구성돼 있으며 횡성군에 위치한 소규모 시설 및 독거노인 가정에 직접 방문, 지급됐다. 이찬원은 미미트롯 가왕전을 통해 누적 기부금 삼백오십만 원을 달성하며 매달 꾸준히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있다. 복지시설 관계자는 코로나십구라는 상황 탓에 도움의 손길이 현저히 줄었고 다들 어려운 것을 알기에 도움을 부탁하는 것 또한 쉽지 않았지만 장애가족들의 삶을 한 번씩 궁금해주시고 챙겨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을 전했다. 미미트롯은 미스 미스터 트롯의 줄임말로 트로트 마니아들을 위한 스마트폰 애플리케이션이다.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다운로드 받을 수 있으며 아이폰 앱스토어 마켓에도 출시 예정이다. 자신이 좋아하는 트로트 가수의 영상을 보거나 다양한 미션을 통해 응원을 할 수 있다. 미미트롯에서 매월 진행되는 가왕전을 통해 트롯 가수 이름으로 기부 등의 다양한 보상을 제공하고 있다. 임영웅 X 김호중 X 이찬원 이월도 기부천사 등극. 장애인 일자리 사업 후원. 가수 임영웅, 김호중, 이찬원이 일월에 이어 이월에도 기부천사로 선정되었다. 셀럽 인기 순위 서비스 최돌 셀럽에서 백 퍼센트 팬들의 투표로 선정되는 기부천사는 임영웅, 김호중, 이찬원이 배우, 가수, 예능 카테고리를 모두 합친 명예전당 종합 누적 순위에서 각각 일, 이, 삼 위를 차지하며 확정됐다. 누적 점수 삼천 점 만점 중 이천구백구십팔 점으로 일 위에 선정된 임영웅은 대세 스타답게 연일 신기록을 세워나가고 있다. 지난 일 일 임영웅의 유튜브 구독자 수가 백십만 명을 넘어선 것에 이어 미스터트롯의 대표 무대 중 하나로 손꼽히는 어느 육십 대 노부부 이야기 영상 조회수가 삼천오백만 뷰를 돌파했다.
이 위 자리를 차지한 김호중은 팬클럽 아리스 덕분에 이천구백오십팔 점을 받았다. 김호중은 제육 대 기부천사 누적 순위보다 한 단계 상승한 순위로 끝없는 인기를 증명했다. 김호중은 이천이십 년 한 해 가장 많은 음반을 판매한 남성 솔로 아티스트이자 누적 판매량 백만 장을 넘긴 유일한 솔로 아티스트로 꼽히는 저력을 보여줬다. 누적 점수 이천구백사십칠 점을 받아 삼 위에 이름을 올린 이찬원은 최근 유튜브 채널을 통해 설을 맞이해 가족을 떠올리고 사랑이 가득 담긴 손편지를 작성하는 영상을 게재하며 국민 효자로 등극했다. 특히 외할머니에 대한 그리움과 애틋함을 표현한 이찬원은 팬클럽 찬스에게 전하는 따뜻한 새해 덕담도 빼놓지 않으며 팬사랑을 드러냈다. 최애돌 셀럽은 내달 오일까지 투표 결과를 포함한 종합 누적 점수 집계 후 일에서 삼 위 스타를 기부천사로 선정해 기부하고 지하철 씨엠 보드 광고를 진행한다. 이월 기부천사로 선정된 임영웅, 김호중, 이찬원은 밀알복지재단 장애인 일자리 지원 사업을 후원하는 기부에 동참할 예정이다. 청하 고액 기부자 합류 이찬원 도시락 전달. 따뜻한 나눔. 지난해에 이어 이천이십일 년에도 따뜻한 기부 소식이 이어지고 있다. 가수 청하가 고액 기부자 모임에 이름을 올렸다. 팔 일 초록 우산 어린이재단에 따르면 청하가 그린 노블클럽의 이백오십 번째 후원자가 됐다. 그린 노블클럽은 오 년간 누적 후원금이 일억 원 이상인 후원자들만 가입이 가능하다. 앞서 배우 송일국, 가수 동방신기 최강창민, 가수 방탄소년단 제이홉, 배우 김유정 등이 가입해 선한 영향력으로 나눔 문화 확산에 기여하고 있다. 그린 노블클럽 이천이십일 년 일 호 후원자로 기록된 청하는 이천십구 년 환아 치료비 오천만 원 기부를 시작으로 이천이십 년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코로나십구로 생활이 어려운 저소득 아동, 환아 치료비 등을 위해 나눔을 실천해왔다. 그는 연말에도 산타 원정대 기부 등 꾸준히 취약계층 아동을 위해 선행을 베풀었다. 청하가 현재까지 기부한 누적 금액은 총 일억 이천만 원이다. 초록 우산어린이재단 측은 청하의 그린 노블클럽 이천이십일 년 일 호 가입을 진심으로 환영한다. 코로나로 모두가 어려운 상황에서도 연약하고 보호받아야 할 아이들을 위해 사랑을 나눠주시는 후원자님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린다고 전했다. 트로트 가수 이찬원은 미미트롯을 통해 백오십만 원 상당의 도시락을 기부했다. 미미트롯 측은 이찬원의 이름으로 도시락을 기부했다고 지난 오일 밝혔다. 도시락은 소갈비찜을 주메뉴로 구성돼 있다. 이 도시락은 횡성군에 위치한 정부의 지원을 받지 못하고 있는 소규모 시설 및 독거노인 가정마다 직접 방문해 지급됐다. 복지시설 관계자는 코로나라는 상황 탓에 도움의 손길이 현저히 줄었고 다들 어려운 것을 알기에 도움을 부탁하는 것 또한 쉽지 않았지만 장애가족들의 삶을 한 번씩 궁금해해 주시고 챙겨주셔서 감사하다고 말했다. 이찬원은 미미트롯 가왕전을 통해 누적 기부금 삼백오십만 원을 달성하며 매달 꾸준히 선한 영향력을 펼치고 있다.